주일학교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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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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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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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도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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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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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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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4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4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우리 아이들 성경은 쉬운 버전으로, 쉬운 성경 버전으로 제가 올렸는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이 땅에 쓰러졌습니다. 그때 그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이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묻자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아멘. 우리 이 말씀에서요, 다음 장을 넘길 건데 빈칸이 있을 거예요. 빈칸에 뭐가 들어가는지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고 다음 장 넘겨볼게요. 우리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이 땅에 쓰러졌습니다. 그때 그는 사울아, 사울아, 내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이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묻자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이 땅에 쓰러졌습니다. 그때 그는 사울아, 사울아, 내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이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묻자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렇죠. 오늘 제목은요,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삶 가운데 어떤 변화가 있을까? 요즘에요, 우리나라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곳에서 뭐가 났냐면요, 전쟁이 일어났어요. 네, 전쟁이 일어났는데, 전쟁이 일어나니까요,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세요? 우크라이나라는 나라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참여할 수 없는 힘이 연약한 사람들은요, 주변 국가로 다 어떻게 됐어요? 피난을 갔어요. 흩어졌어요. 성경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랫동안 이스라엘 나라에서 잘 살고 있다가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을요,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요, 굉장히 미워했어요. 왜냐하면 로마에서는요, 오직 로마의 왕만이 최고의 신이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만 유독 로마의 황제보다 하나님이 더 높고 위대하시다고. 그리고 아무리 이 사람들을 핍박하고 괴롭혀도 이 사람들이 도무지 로마의 황제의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핍박하기 시작했어요. 네, 괴롭혔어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괴롭힘이 너무 힘드니까 주변 나라로 다 흩어졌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그 당시에 불쌍하죠. 지금도 우크라이나라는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피신 가는 사람들 보면요, 너무 불쌍해요. 왜냐하면 자기 집에 있다가 다른 나라로 도망을 가잖아요. 그러면 집이 없어요. 또 가족도 별로. 얼마나 불쌍하고 힘든지. 그런데 이스라엘에요, 한 청년이 있었는데 이 청년은요, 마음이 굉장히 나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있었냐면, 이름은요 사울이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이 사람은 굉장한 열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열심으로 뭘 했냐면, 뭐라고? 맞아, 맞아. 안 되겠어. 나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인데 갑자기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뿅 나타나서 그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하필이면 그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셨던 율법, 사울도 자기가 열심히 지키며 살아왔던 그 율법은 완전하지가 못하대. 예수님이요, 그 율법을 내가 완성하러 왔다. 그러니까 이웃을 더욱더 사랑해라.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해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 사울이란 청년은 자기가 살아가면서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울이란 청년이 무엇을 하기 시작했냐면 뿔뿔이 흩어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요, 괴롭히러 가는 거예요. 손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손에 뭐가 들려 있어요? 종이가 들려 있죠. 이 종이가 뭔지 아세요? 대제사장들이 땅, 땅 도장을 찍어줬어요. 무슨 도장이냐면, 이 청년은 하나님을 잘 믿는 청년인데 예수라는 자를 쫓아다니던 많은 사람들을 가서 혼내주거나 심지어 저들에게 아주 못된 짓을 해도 된다. 허락된 문서였어요. 그래서 사울을 보세요. 막 여기 막 화가 이만큼 나 있죠. 열심을 가지고서 드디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갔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데 갑자기 다메섹이라는 곳을 지나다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사울이라는 이 사람이요, 아주 밝은 빛이 그 사울이라는 사람한테 비추면서, 빛이 너무 밝으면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눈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서 사울은 깜짝 놀라서 엎드려서 누구십니까? 라고 묻는 것이 아니었어요. 아까 말씀 기억나세요? 주여 누구십니까? 신기한 게 왜 밝은 빛이 비추는 것만으로도 사울이라는 청년은 주라는 말을 사용했을까? 왜냐면요, 율법에서 보면요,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나타날 때는요, 사람이 도무지 눈으로 뜨고 볼 수 없는 광명한 빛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신기하게도 자기에게 갑자기 그 밝은 빛이 비추자 율법을 알고 있던 사울은요, 혹시 하나님이 나타나신 건가? 라는 생각 때문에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말했던 거예요. 물어봤던 거예요. 여기서 잘 보면요, 사울은 지금 누구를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러 가는 거예요? 예수님. 어렸을 때요, 목사님은요, 목사님 큰형이랑 나이 차이가 8살이 나요. 8살이 나는데, 그래서 동네에서 무서울 게 하나도 없었어요. 3살, 4살, 5살 차이 나는 형들이 괴롭히면 누구한테 이르면 돼요? 그렇죠. 형이 복수해 줄 거니까. 왜요? 자기 동생을 괴롭히니까. 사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러 가요. 그러면 예수님 마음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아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사울을 만나러 갔어요. 그러면 그 사울을 어떻게 해야 돼요? 혼내줘야죠. 혼내줘야죠. 우리의 생각으로는 그럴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자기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러 오는, 괴롭히러 오는 사울을 혼내준 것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왜 갑자기 그 사울을 만나셨냐면, 이 사울이라는 청년을 예수님께서 사용하시기 위한 계획이 있으셨던 거예요. 사울은요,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 백성이기도 했지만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울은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로마 제국이 다스리고 있는 모든 나라를 다 마음대로 다닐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뭐냐? 이 사람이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돌아다녔다면 이제는 뭔지 아세요? 이름이 변했어요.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변해서 이제는 사울이 얼굴에 있는 화도 없어지고 이제부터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제가 한때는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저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예수님을 믿으시면 여러분들은요, 저와 같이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냐면 저를 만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복수를 해도 될 텐데 예수님은 복수하지 않으셨어요. 그 놀라운 사랑을 사도 바울이 경험했던 거예요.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무슨 일이 있냐면요, 어떤 친구들 보면 마음이 못생겨갖고 무슨 일만 생기면 다 삐뚤어진 마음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싫어! 아니야! 하기 싫어! 그리고 자기만 좋은 걸 하려고 그러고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무슨 모습과 똑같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던 사울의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런 친구들도요, 예수님을 믿잖아요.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될 수 있어요. 왠지 아세요? 예수님이 아무 조건 없이 또 복수를 해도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복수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욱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사랑을 경험하면 <gasps> 그 놀라운 사랑이 나를 위해서 있었던 거고, 그리고 그 사랑을 한번 알게 되면 그 뒤로부터 그 사랑을 증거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들은요, 예수님이 누구시지 모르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빨리 만나고 알아갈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부터 예수님을 만나고 알았다면 이제는 그 예수님을, 내가 만난 예수님 얘기를 들어보세요. 내가 만난 예수님은요, 이러한 분이세요. 내가 만난 예수님은요, 이러한 분이세요. 그 예수님 때문에 저도 지금 너무너무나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라고 전하기 시작하면 나의 친구 되신 예수님이요, 그 사람과도 친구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왜 여기서 성경 말씀을 전하냐면요, 목사님도요, 제가 만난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 거예요. 우리 어린 친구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전하지? 아니에요. 다 전할 수 있는 방법이 다 있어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이름이 바울로 변하고 또 그렇게 이름이 변하면서 또 예수님을 열심히 전해서 이 성경에 나와 있는 가장 위대한 인물 중에 하나를 뽑아라. 그러면 사울을 바울이라고 말할 수 있는 만큼 예수님을 믿고 나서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고 위대한 사람으로 남아있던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하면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잊지 마시고 예수님을 안 만난 친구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라고 마음속으로 새기면서 기도하시면 되고, 또 예수님을 만난 친구는 이제 나 혼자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니라 내가 만난 예수님을 주변에 증거하면서, 지난번 말씀 기억나요? 사마리아에 있던 여인의 말씀을 나눴죠. 그 사마리아 여인은 다른 사람들과 만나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심지어 다른 사람들도요, 그 여인을 만나는 걸 너무 싫어했어요. 그런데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어떻게 됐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가서 내가 만난 예수님 얘기를 들어보세요 라고 하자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서 이제는 당신이 전한 예수가 아니라 내가 직접 그 예수님을 만나야겠다 라고 하면서 그 여인과 동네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복되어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직접 예수님께 나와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삶도 예수님을 만나면 그렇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일학교 예배 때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삶 가운데 어떠한 변화가 생기는지 말씀을 나눴습니다. 주님, 사울이라는 청년은요, 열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열심이 잘못된 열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그의 삶이 변화되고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드리겠습니다. 주일학교 예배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고덕 아름다운 교회에서 주일학교 예배는요, 10시에 드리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요, 혹시 못 오는 친구들을 위해서는요, 유튜브로 계속 스트리밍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에는요, 부활주일이었어요. 각국 함께 나가서 전도도 하고 또 교회에서는 세례식도 있었고 성찬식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절기 때마다 생겨나는 행사도 있고요. 또 함께 전도하는 시간도 있습니다. 참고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주기도문이요, 가끔 외울 때 보면 많은 성도님들이 끝에 있는 글자를요, 헷갈려 갖고 다 다르게 외우세요. 그래서 원래 새로운 주기도문 말고요, 예전에 있는 주기도문을 보면서 읽는 게 우리 교회니까요. 그래서 끝에 서로 멸을 하는 건가 고를 하는 건가 헷갈리지 마시고 보면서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주일학교 예배를 마쳤습니다.